와우, 샬칵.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킹 블랙타이거 새우튀김입니다. 한 마리에 초대형 사십 센티미터, 방송 찍을 거라고 했더니 정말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 크기의 새우를 보내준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저 해외에서 양식으로 키우는 블랙타이거 새우 냉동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제품인데요. 크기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크기가 사십 센티미터. 젓가락으로 비교해드리면 젓가락보다 훨씬 깁니다. 꼬리까지 피면 사십 센티미터가 그냥 사십 센티미터가 넘겠죠. 한 마리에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네, 단백질이 정말 풍부하고 지방이 적어서 네, 여러분 새우 건강이 좋습니다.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어, 뭐 위험하다, 콜레스테롤 높아서 안 된다 이러시는데 어, 오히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아주 맛있고 건강한 새우입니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징그럽게 생겼죠? 우와, 와우, 그, 어, 엄청 큰 바퀴벌레 같아요. 어, 어마어마합니다. 자, 시원한 물에 한번 씻겨주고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죠. 아, 또 먹음직스럽겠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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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튀김 하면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이야, 와, 혹시 썸네일 찍을지도 모르니까 이렇게 한번 찍어야지. 하나, 둘, 셋, 찰칵. 오케이. 자, 와, 진짜 랍스터만 해요, 그냥. 네, 접히지 않은 랍스터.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네, 또 이런 것도 비, 비교 영상 해줘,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대하 또 사와봤는데, 대하 한 마리 꺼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크기 비교. 아, 여기 지느러미 보이세요? 아우, 징그러워. 네, 아유, 어마어마해요. 아유. 자, 크기 비교. 네, 꼬리 들어가네요, 그냥 이렇게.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요 대하랑 네, 킹 블랙타이거 새우 이렇게 한번 튀겨서 크기 비교와 어, 맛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새우를 손질하는 방법, 가위랑 요 이쑤시개 요거만 있으면 됩니다. 어우, 징그럽지만 네, 용기를 내서 네, 어우, 징그러워라. 자, 일단 요거 뿔, 네, 뭐 워낙 요놈은 크기 때문에 어, 요거 뭐 안 잘라도 잘 보일 것 같지만 원래 이렇게 뿔을 네, 제거를 해주죠. 뿔 제거해주고, 그 다음 요거 꼬리 보시면 요 위에 어, 이걸 물주머니라고 하는데, 여기 튀기다가 여기서 물이 나와갖고 이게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여기 물주머니도 항상 이렇게 잘라서 제거해 주세요. 네, 여기 안에 딱 물이 딱 고여 있죠, 여기. 네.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 아, 요 놈은 이거 머리 뜯어야겠어요. 원래는 요거 어, 껍데기, 예, 요 껍데기만 어, 방어구 껍데기만 요거만 벗겨주고 튀기려고 했는데, 아, 요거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꼬리도, 아, 꼬리는 이제 모양을 살려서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이렇게 잘라주고, 어우, 징그러워요. 네, 정말 징그럽게 생겼어요. 자, 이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새우 뜯듯이, 네, 그냥 새우 뜯듯이 이렇게 뜯어주시면 되는데, 자, 머리를 일단, 와, 와, 우와, 와, 진짜 어마어마해요. 야, 이거 머리 이거, 예, 원래 새우 머리는 버터에다가 튀겨 먹어도 맛있는데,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예. 아, 진짜 거대하죠. 대하 같은 경우 튀겨 이렇게 껍데기 까서 먹으면 진짜 먹을 거 없이 그냥 한 입에 쏙인데, 아, 요거는 이제 몇 입에 나눠서 먹을 수 있는, 아, 엄청난 큰, 아, 블랙타이거 새우입니다. 아, 도대체 뭘 먹었길래 이렇게 어, 큰지. 자, 이 안에 있는 새우 한 두 마디, 요 위에 보시면 검은 색깔 여기 따라오시는 거 보이죠? 이렇게. 네, 요거. 자, 가로로 찔러서 살짝 들어주시면, 뭐 어디 갔어? 어, 얘는 뭐 그냥 내장이, 내장 클래스가 틀리네요, 얘는. 와, 어마어마해요, 그냥. 야, 진짜. 와, 여러분, 잘 따라 나오지도 않아요, 여러분, 이거. 와, 빠졌습니다, 드디어. 예, 드디어 빠졌어요. 와, 진짜. 이야. <laughs> 와. <laughs> 자, 이제 밑에 꼬리 있는 부분까지. 아, 이 꼬리가 같이 뜯기네. 엄청 억세네요, 얘네들이. 와, 근데 살은 진짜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와, 여러분, 기가 막히죠, 진짜. 야, 이만 구천구백 원 <laughs> 새우입니다. 야, 와, 요놈은 무슨 진짜 바퀴벌레처럼 더듬이가 엄청 길어요. 야, 더듬이 길이가 어마어마합니다. 더듬이 먼저 제거해주고. 오, 으. <laughs> 자, 요거는 네, 빠르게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인사 한번 하라고, 네, 얼굴 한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킹블랙타이거 새우입니다. 자, 이제 새우를 튀기기에 앞서서 이렇게 물기가 많기 때문에, 아, 물과 기름이 만나면 여러분 어떻게 되시는지 예전에 제 영상을 보시고 어, 많이 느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요거 새우 네, 깨끗하게 물기 제거하고, 자, 가마솥으로 가서 한번 튀겨보도록 할게요. 빵가루.
후추, 어, 이제 소금 잘 스며들도록, 잘 간이 배도록 두들겨줘. 오케이, 이제 가마솥으로 고! 비룡만의 온도 체크. 오케이, 백삼십 도 이상. 오케이. 하나, 하나. 이 차 튀김 더 바삭하게. 우와, 킹 블랙타이거새우. 한 번 더. 아, 마지막 한 번 더. 안에 탁탁 터진 소리가 새우 안에 있는 이제 물이, 수분이 나오면서 더 이제 기름, 어, 소리가 더 커지고 딱 탕 탕 탕 터진 소리가 납니다. 자, 이제 좀 조용하죠. 양파의 이 향도 엄청 강하게 나요, 지금 기름에서. 어, 더 고소하고, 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작은 대하, 대하새우는 벌써 익었습니다. 자, 한 번 더. 이 차 튀김.
와, 치킨, 치킨. 와, 이 안에. 자, 이 차 튀김. 자, 됐습니다. 비룡의 킹 블랙 타이거 새우 튀김 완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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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죄송합니다. 아이고, 옷이 벗겨졌네. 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킹 블랙 타이거즈와 대하 새우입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해서 치킨 닭다리보다 더 큽니다. 정말. 와, 자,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놈 먼저. 음. 자, 이제 큰 놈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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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와, 여러분 돈가스 먹는 줄 알았어요, 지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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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킹크랩 랍스터 저리가 납니다, 여러분. 와. 와. 음. 와. 음. 진짜 그냥 존맛탱이고요. 와, 살이 진짜 탱글탱글한 게 씹을 때마다 그냥 안에서 새우 육즙이 쭉쭉 나오면서, 와, 너의 입을 고급으로 만들어줄게. 쫙 쭉 쫙. 와, 정말 여러분. 와, 이건 진짜 이거 또 먹습니다. 저 이거 돈 많이 벌면 저 이거 분명 또 먹습니다. 와, 진짜 제이엠티. 와.
음. 사실 양파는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갖고 먹었거든요. 아, 양파도 그냥 제이엠티입니다. 와, 여러분 저 이거 어, 진짜 아까워서 못 먹겠어요. 이거 저 지금 어머니한테 바로 전화해서, 예, 어머니 여기 바로 앞에 카페 계시거든요. 이거 어머니, 와, 어머니 진짜 사시면서 이거 못, 못 드셔보셨을 거예요. 이거 저 어머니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는 형도 못 줘요. 아버지도 못 줘요. 이거 어머니입니다. 항상 고생하시는 저희 어머니 드리고, 어, 그리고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 스더야, 아, 이거는 진짜 한번 해먹자. 와, 이거 오빠랑 한번 해먹자. 어. 아, 스더한테 꼭 진짜, 와, 먹여주고 싶은 진짜 음식이야. 아, 여러분 이거 그냥 존맛탱입니다. 와, 꼭 드세요. 그럼 전 어머니 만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어, 스더야, 이거 나중에 꼭 우리 해먹자. 음. 와, 이게 그냥 진짜 막 이만한 새우살이 입안에 꽉 차는데 기가 막혀. 어, 기가 막혀.